네, 스톱워치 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새로운 프로젝트를 작성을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어플리케이션 이름은 스톱워치라고 할게요. 스톱워치 엔터. 잠깐만요. 자, 스톱워치 그리고 next, next, finish. 이 기본 설정으로 프로젝트를 작성을 합니다. 자, 일단 프로젝트 만들어지는 동안에 저희가 자, 요 스톱워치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코딩을 할 거냐 하면은요. 일단은 시간을 가게 하는 그런 것을 구현을 하려면은 일단 우리가 만들어도 되는데 좀 쉽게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 쉬운 방법으로 갈 겁니다. 자, 요번에 뭐 문서를 볼게요. 일단은 우리가 문서 보기 전에 디자인 탭 한번 보시면은 여기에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제가 chronometer라고 있어요. Chronometer. 요거 사용할 거예요. 우리 요게 뭐냐면 여기 올라오죠. 설명이 simple timer를 구현하고 있는 클래스다 라고 돼 있는데요. 잠깐만요. 자, 요 chronometer라는 애를 사용을 해볼 텐데요. 아이고, 아이고. 자, chronometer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니까 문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서. 자, chronometer. 자, 일단은 text view를 상속을 받고 있네요. 시간을 그냥 표시해 주는 애인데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줄 보시면 simple timer를 구현하고 있는 클래스다. 보면 start time, 자, elapsed real time time base로 시간을 스타트를 한대요. 자, 이게 뭔지 지금 모르잖아요. 이거 한번 클릭해서 가볼게요.
자, elapsed real time이 뭐냐면 boot한 이후에 millisecond로 시간을 돌려준다. Include time spent in sleep. Sleep 상태를 포함한 시간이에요. 그리고 부팅한 이후에 시간에 대한 그런 타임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system clock이라는 데 보면은 요 elapsed real time 뭐 또 다른 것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시간 체계가 있는데 지금 chronometer는 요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팅한 이후로 sleep을 포함한 시간이죠. 포함한 시간. 자, 그러면은 이 시간 체계에서 동작을 하고요. 그리고 스타트 하면은 이제 스타트가 될 테고, 자, 요런 포맷으로 일단 디폴트로 화면에 나올 겁니다. 요거 또는 요거 또는 자, you can use 자, set format으로 나만의 포맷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인터페이스가 하나 있네요. Chronometer on chronometer tick listener. 자, 요거는 increment, 자, 시간이 증가할 때마다 얘가 호출이 될 겁니다. 클릭 한번 해볼게요. 자, on chronometer tick이라는 거 하나 있고 chronometer가 들어오네요. 자, 시간이 change 될 때마다 알려준다. 요거를 우리가 구현을 해야겠네요. 구현을 하면 되고 method 네, start 있고 stop 있고요. Listener 구현하는 거 set, 자, set base time을 지정을 해야 되네요. Set the time, count up timer. 자, 요 정도 아주 간단하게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문서는 봤고요. 코딩을 일단 화면 구성부터 하겠습니다. 화면에 있는 얘는 날려줄게요. 날려주고 텍스트 모드에서 하겠습니다. 자, 얘는 왜 빨간불이죠? 자, 일단 linear layout으로 바꿔줄게요. Linear layout 바꿔주고요. 패딩 다 지워버릴게요, 그냥. 자, 그 다음에 방향은 orientation, linear layout에 방향 속성 vertical로 줄게요. 그래서 세로로 놓고 chronometer, 자, chronometer, 사이즈는 뭐, 자, 요게 이렇게 나오네요. 빵빵. 이게 TextView를 상속받았으니까 텍스트 해가지고 빵빵 뭐 빵빵 뭐 이렇게 해놓을까요? 그럼 나오나? 안 되네. 그냥 이렇게 안 되네. 그냥 사이즈만 줄까요? 사이즈? Text size 한번 한 30 sp. 좀 더 크게 해볼까요? 한 60. 많이 크게 할게요. 100 정도 주고요. 얘 가운데로 정렬을 시키고 싶거든요. 자, gravity, 자, layout underbar gravity라는 속성을 센터 주시면은 가운데로 옵니다. 자, 그 다음에 버튼을 3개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버튼은요, 그냥 가로로 꽉 채우고요. 세로로는 wrap content 줄게요. 얘는 텍스트 시작, 글자가 좀 작으니까 text size를 한 20 sp 이 정도로 하고요. 아이디를 줄게요. 아이디. 아이디는 start라고 할게요. Start <clears throat> underbar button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를 복사해서 두 개를 더 만들게요. 자, 그 다음에 시작이 아니라 뭐 정지 그리고 리셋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디가 stop 그리고 자, 리셋 이렇게. 자, 화면 설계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